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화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상대방의 성격 유형에 따라 대화하는 법인데요. 이걸 잘 활용하면 여러분의 대화 스킬이 단숨에 레벨업할 겁니다. 각자 다르게 생각하고 느끼는 사람들과 더 잘 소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성격 유형별 대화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일. 외향적인 사람과의 대화법. 외향적인 사람, 흔히 extrovert라고 부르는 이들은 사람들과 어울리고 활발하게 대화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들과의 대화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에너지와 관심사를 공유하는 것입니다. 팁 일. 대화를 활기차게 시작하세요. 와, 오늘 정말 에너지가 넘치네요. 같은 긍정적인 말로 대화를 시작하면 상대방도 활기를 느낍니다. 팁 이. 그들의 이야기에 적극적으로 반응하세요. 예를 들어, 와, 그거 정말 대단한데요? 더 얘기해주세요. 처럼 반응을 크게 하면 외향적인 사람들은 더 즐거워합니다. 피해야 할 점. 지나치게 깊고 무거운 주제로 대화를 시작하는 것은 피하세요. 외향적인 사람들은 처음부터 심각한 이야기에 집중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내향적인 사람과의 대화법. 내향적인 사람들, introvert라고도 하죠. 이들은 조용하고 사색적인 성격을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대화를 싫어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다만 그들에게 맞는 대화 스타일이 필요합니다. 팁 일. 시간을 주세요. 내향적인 사람들은 생각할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질문을 던진 뒤에는 잠시 기다려주세요. 천천히 생각해도 괜찮아요. 라고 말하면 편안해할 겁니다. 팁 이. 깊이 있는 질문을 던지세요. 최근에 어떤 책 읽으셨어요? 나 어떤 것에 관심이 있으세요? 같은 질문은 내향적인 사람들에게 더 잘 통합니다. 피해야 할 점. 그들이 대답하기 전부터 말을 끊거나 너무 많은 질문을 한꺼번에 쏟아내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삼. 분석적인 사람과의 대화법. 분석적인 사람들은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사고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데이터와 사실에 기반한 대화를 선호하죠. 팁 일. 논리적으로 접근하세요. 제가 알아본 바로는 이런 자료가 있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처럼 근거를 제시하며 대화를 나눠보세요. 팁 이. 세부 정보를 제공하세요. 예를 들어 이 프로젝트는 삼 단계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첫 단계는 이런 거고요. 라고 하면 관심을 가질 겁니다. 피해야 할 점. 감정적인 호소나 지나치게 추상적인 이야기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이들은 구체적인 대화에 더 흥미를 느낍니다. 사. 감정적인 사람과의 대화법. 감정적인 사람들은 공감과 연결을 중시합니다. 그들의 감정을 인정하고 따뜻한 태도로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팁 일. 공감을 표현하세요. 그 말 들으니 정말 힘드셨겠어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처럼 진심 어린 공감의 표현은 큰 힘이 됩니다. 팁 이. 분위기를 읽으세요. 상대방의 표정과 목소리 톤을 잘 관찰하고 이에 맞춰 대화의 속도와 내용을 조절하세요. 피해야 할 점. 그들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차가운 태도를 보이는 것은 대화의 분위기를 망칠 수 있습니다.
오. 창의적인 사람과의 대화법. 창의적인 사람들은 아이디어가 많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들과의 대화는 상상력을 자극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게 효과적입니다. 팁 일. 자유롭게 아이디어를 나누세요. 이거 정말 흥미롭네요. 다른 아이디어는 없으세요? 라고 물으며 열린 대화를 이끌어보세요. 팁 이. 새로운 시도를 격려하세요. 그거 정말 독창적이네요. 제가 생각지도 못한 부분이에요. 처럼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마세요. 피해야 할 점. 지나치게 규칙적이거나 틀에 박힌 대화를 하는 것은 창의적인 사람들에게 흥미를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육. 급하고 성과 지향적인 사람과의 대화법. 이들은 효율과 결과를 중시합니다. 목표 중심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죠. 대화에서 핵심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팁 일. 짧고 간결하게 말하세요. 핵심은 이겁니다. 제가 제안하는 방법은 처럼 요점을 빠르게 전달하세요. 팁 이. 목표와 성과를 강조하세요. 이 방법으로 이십 퍼센트 효율이 증가할 겁니다. 처럼 구체적인 결과를 제시하면 더욱 설득력 있습니다. 피해야 할 점. 쓸데없이 장황한 설명이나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이야기는 피하세요. 이들은 빠른 진행을 선호합니다. 칠. 팀워크를 중시하는 사람과의 대화법. 팀워크를 중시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며 관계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들에게는 함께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팁 일. 우리라는 단어를 사용하세요. 우리 함께 이걸 해보는 건 어때요? 처럼 팀워크를 강조하면 긍정적인 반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팁 이. 협력의 중요성을 이야기하세요. 서로 도우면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식의 대화는 효과적입니다. 피해야 할 점. 지나치게 개인주의적인 태도를 보이거나 협력을 무시하는 태도는 피해야 합니다. 마무리. 어떤 성격 유형을 가진 사람과 대화를 하든 중요한 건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태도입니다. 상대의 특징을 알고 그에 맞춰 대화 방식을 조정한다면 여러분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들의 성격 유형은 어떤가요? 오늘 배운 대화법을 한번 실천해 보세요. 분명 효과를 느끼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팁으로 돌아올게요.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